안녕하세요. 체리걸 설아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미니어처 케이크 소개를 할 건데요. 제가 이 종이를 계속 체리 유튜브 체리 러브로 계속 계속 바꾸다가 체리 설아로 앞으로 계속 할 건데요. 이걸 지금 몇 장이나 썼어요. 그러다가 마음에 드는 글씨를 찾아서 이걸 쓸 거고요. 이렇게 깔아놓고 할 거니까 그렇게 좀 <clears throat> 그렇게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잠시만요. 여기 이렇게 세울 거예요. 이렇게 종이를 세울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세울 거예요. 왜냐면 여기 자꾸 뭐가 보여가지고 좀 더러운 게 보여가지고. 오늘은요 미니어처 작품 소개를 할 건데요. 제가 원래 여기 미니어처 채널은 아닌데 제 실친한테 그거 뭐냐 실친한테 신청을 받아가지고 오늘 작품 소개할 건데요. 작품이 케이크, 아니 베이커리류, 아니 케이크함, 아니면 종합 그런 거 할 건데요. 1편은 체리, 아니 체리라. 자꾸 말 더듬는 점 죄송하고요. 케이크함 소개할 거예요. 일단 이거는 다이소에서 다용도 보관함이라고 1,500원 주고 샀습니다. 이게 노란색도 있어요. 아이고. 그리고요, 체리걸 설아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저 검색할 때는 나의 사생활 TV로 검색하시는 거 알죠? 그러면 일단 먼저 위에 층부터 초점이 멀리서 할게요. 이거는요, 거의 미니어처 하시는 분들 거의 다 하나씩 만드시는 생크림 과일 케이크고요. 이거는 설탕 케이크인데 이건 아마 제 출처일 거예요. 딸기 설탕, 그냥 설탕 케이크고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좀 초점이 됐다. 이거는 딸기 아이스크림 케이크고요. 이거는 출처 있으신 걸로 알고 있고요. 이것도 거의 다 출처 있어요. 출처 모르겠어요. 이거는 아마 제 출처일 거예요. 딸기 설탕, 그냥 설탕 케이크. 이거는 초코 하트 케이크. 이거는 조금 흔해가지고 출처가 있는지 모르겠고요. 이건 마블링 녹차 케이크. 이것도 출처 모르겠어요. 그리고 딸기 마블링 케이크. 이건 원래 마블링이 지금 있는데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여요. 그리고 TV 소리 들릴 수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 이거 소개했고, 이거는 제 출처인 초코 마블링 딸기 티 케이크예요. 티는 여기 영어 T가 이렇게 토핑으로 돼 있어가지고 티고요. 이거는 꽃 모양 케이크예요. 이거는 장미 생크림 케이크고요. 이거 아마 제 출처고, 이것도 제 출처고, 이것도 아마 제 출처일 수도 있어요. 아닐 수도 있고. 이거는 블루베리 생크림 블루베리 케이크, 생크림 블루베리 무스 케이크고요. 이거는 녹차 그라데이션 케이크. 이것도 화면상으로 안 보이는데 이거 진짜 그라데이션 돼 있어요. 하얀색, 약간 연한 민트색, 연두색 이렇게 그라데이션 있어요. 이것도 생크림 과일 케이크. 이거는요, 여기 원래 케이크 안에 들어있는 게 아닌데 얘는 이뻐가지고 여기다 넣어놓은 거고요. 이거는요, 인절미 팥빙수예요. 인절미 빙수예요. 그리고 이거는 원래 이거 출처가 기억이 안 난다. 출처 있었는데요. 이거 원래 초코 시럽을 딱 올리고 모공풀에 하얀색 물감을 섞어서 해야 이게 하얀색으로 물감이 져요. 아니, 이렇게 보이는데 저는 이거 투명하게 돼가지고 거의 제 출처는 아니고, 지금 제가 여기 모공풀에 색깔을 안 넣어가지고 실수로 색깔을 안 넣었는데도 이쁜 것 같아요. 여기 중에서 막 케이크, 그리고 케이크 신청 들어오면 케이크 만들어 드릴 거니까 신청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이거는요, 이것도 생크림 과일 케이크예요. 제가 생크림 과일 케이크를 좀 많이 만들었어요. 이건 만든 지 며칠 안 됐어요, 얘네들은. 얘는 딸기 시럽 설탕 케이크예요. 이것도 제 출처고요. 이거 모르겠고, 이거는 아니고요. 이것도 모르겠고, 이것도 모르겠고, 이건 제 출처고, 하여튼 모르는 거 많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 출처인 딸기 생크림 케이크였나? 하여튼 이거는 광자 올렸어요. 광자 올리고 이 중에서 이것만 딱 광자 올렸어요. 왜냐면 한지가 얼마 안 돼서. 밑에 층 소개할게요. 밑에 층은 여기만 있어요. 여기만. 이거는 미리 소개하지만 이건 제가 옛날에 만들었던 치킨이에요. 조금 못 만들었죠? 양념이 별로 없어요. 네네 치킨이라고 돼 있고요. 이거는요, 잠시만요. 꺼낼게요. 어머, 잠시만요 여러분. 망했다. 죄송해요. 원래 이게 이렇게 붙어 있었는데 톡 떨어졌어요. 이거 좀 붙일까요? 붙일게요. 이걸.
경험을 했다면
어디 갔어? 죄송해요. 엄마야. 이게 뭐고? 잠시만요. 진짜. 자, 목공풀 들고 왔고요. 제가 아, 나 진짜. 근데요, 제가 잡담 죄송한데 제가 자꾸요 닉네임 구글 플러스에서 안 된다 해서 자꾸 새 단장한 것처럼 하는데 그 점은 죄송하고요. 저도 닉네임을 바꾸고 싶은데 안 된대요. 뭐 변경 빈도를 어쩌고 저쩌고 한다면서 안 된다고 해가지고 할 수 없이 못 바꾸거든요. 근데 저도 바꾸고 싶어요. 제가 왜 옛날에 나의 사생활 TV를 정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상했나봐요. 이거는 고구마 무스 생크림 케이크고요. 여기는 레진 없을 때 만들었던 무스 케이크예요. 여기 우드락 본드가 있는데 여기 반들반들해지고 우드락 본드예요. 그리고 이거는 여기 원래 초가 꼽혀 있었는데 초가 빠졌고요. 여기는 이거는 제가 제일 처음에 만들었던 케이크예요. 이거는 딸기 케이크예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오늘은 좀 목소리 크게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집에 가족이 없기 때문에 저 혼자여서 다 일하러 가고 학교 가고 해서. 이거는요, 이것도 제 출처고요. 이거는 슈가 설탕 케이크입니다. 설탕 조각 케이크입니다. 이거는 러브 케이크. 이것도 제 출처고요. 제 출처 1거예요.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타르트pan 케이크예요. 이거는 네모 딸기 설탕 무스 케이크. 아, 설탕이래. 네모난 그거 딸기 무스 생크림 케이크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1편 작품 케이크함 소개였습니다.